서양 사람들의 턱이 이렇게 좀 작고 광대가 좀 안 튀어나온 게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처럼 우리 동양 사람의 눈에는 그게 서양 사람한테 있었을 때 매력적이지 동양 사람한테 있었을 때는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는 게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비성형외과 조동필 원장입니다. 오늘은 엉덩이 턱에 관해서 알아볼 건데요. 거울을 보다 보면은 턱 가운데가 움푹 파여있는 그런 엉덩이 턱 때문에 고민을 하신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엉덩이 턱이 뭔지, 그 원인은 무엇인지, 그리고 개선 방법까지 모든 것을 한번 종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엉덩이 턱이라는 게 기본적으로는 턱 가운데가 이렇게 갈라진 것, 우리가 갈라진 것을 cleft라고 표현하는데 cleft chin이라고 보통은 표현되는 것을 엉덩이 턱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브래드 피트 같은 분 같은 경우는 엉덩이 턱으로 턱이 갈라져 있지만 그 턱 자체가 너무나도 멋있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또 경우에 따라서는 매력적이지 않고 또 좀 보기 싫은 그런 턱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case by case로 인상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논문들을 찾아보면은 보통 이렇게 발달 과정 중에 저희가 유전적으로 커가는 과정 중에 분리된 턱이 합쳐지는 과정 중에 완전한 합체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그 사이에 금 선이 생겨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완전한 형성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생긴 것을 이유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유전적인 요인이 사실은 좀 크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어디에 턱을 찧어가지고 갈라졌다라든지 아니면 어떤 반복된 습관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갈라질 수도 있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서양인한테는 약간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경우가 더 많고 동양인한테는 조금 덜 매력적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눈에는 사실 서양 사람들의 턱이 이렇게 좀 작고 광대가 좀 안 튀어나온 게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처럼 우리 동양 사람의 눈에는 그게 서양 사람한테 있었을 때 매력적이지 동양 사람한테 있었을 때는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는 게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엉덩이 턱이다 그러면은 사실 턱이 길고 짧고 이런 걸 떠나서 저희가 가장 간단하게 접근할 수 있는 거는 필러 같은 걸 통해서 갈라진 부분에 필러를 넣어서 볼륨을 보강시켜서 평평하게 만드는 것이 아주 일반적이고 손쉬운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필러를 넣다 보면 간혹 가다가 턱이 길어질 수도 있고 턱이 넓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분이 기존에 갖고 있는 턱 모양이 어떤지 또한 중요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갸름해지는 게 더 좋은 경우에는 물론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긴 분한테 엉덩이 턱을 개선해야 되는 경우에는 턱 끝에 뼈를 같이 축소를 통해서 엉덩이 턱을 개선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예쁜 턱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턱인 경우에 엉덩이 턱이신 분들한테 필러나 지방을 넣는 경우에는 층이 많이 지는 듯한 느낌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연부 조직의 안쪽에 있는 뼈 조직이 어느 정도 모양을 딱 잡아줘야지만 그 바깥에 있는 연부 조직이 그 모양을 따라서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턱인 경우에는 무턱을 꼭 교정하면서 엉덩이 턱을 개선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엉덩이 턱은 사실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한테는 콤플렉스로 작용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본인이 느끼는 만족감이나 또는 자신감이지만 만약 교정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병원에 방문을 해주시면 저희가 철저한 진단을 통해서 좋은 방법을 제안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